그렇게 자신 있으면 특검은 CCTV를 공개하라, 유서도 공개하라 라고 나섰습니다. 들어보시죠.
민중기 특검은 섣부르게 해명하면서 배웅하는 CCTV를 봤다라고 했습니다. CCTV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진술을 압박하고 강요할 때 같은 질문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CCTV가 공개되면 조서를 받지 않고 조서를 치지 않은 상태에서 얼마나 장시간 그 공무원을 괴롭히고 같은 질문을 반복하고 답을 정해놓고 진술을 강요했는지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CTV 공개가 필요하고요. 15시간이라는 장시간 조사를 했는데 조서 몇 페이지 받았습니까? 분량부터 공개하십시오. 분량과 내용을 공개하면 역시 마찬가지로 진술을 강요하느라고 장시간 공무원만 압박하고 사실상 조서의 내용은 별 내용이 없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 하나의 논란은 부검을 강행하려 해서 논란입니다. 변호인은 유족에서 부검 반대 의사를 냈다. 그런데 경찰은 1%의 의문점도 남기지 않을 것이다. 수사 과정에서 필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유족 반대에도 되돌릴 수 없다라며 오늘 시신 부검을 강행한다라는 것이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오. 자, 그래서 야당에서 강하게 비판하고 있어요. 들어보시죠.
유족들이 완강히 반대하고 강압적 수사와 압박에 의한 자살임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부검을 강제하겠다고 합니다. 부관참시 아닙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고인에 대한 강제 부검 즉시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박성민 최고, 유족들이 이 부검에 반대하고 있는데 경찰에서는 부검을 강행한다, 되돌릴 수 없다 이런 표현도 아까 화면에 나왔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 유가족이 반대하는데 부검을 강행하겠다, 법적인 논란은 없는 겁니까?
그 경찰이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그것도 법원의 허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부검을 받을 때 부검에 필요한 영장을 법원에서 발부를 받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마 부검을 하겠다는 뭐 언론 보도가 나오는 걸 보면 아마 뭐 법원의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하겠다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제가 판사 시절에 사실 이러한 사건이 굉장히 영장 판사로서는 고민이 되는 지점이죠. 왜냐하면 그 유족들의 의사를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부검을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할 때.
네네.
그런데 지금 유족들은 반대를 하겠다고 좀 하고 있는 상황이라 좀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법원에 어떤 영장에 대한 그 부검에 대한 판단이 뭐 있었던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추측은 좀 나오고 있는데요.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있는데.